일어났습니다. 새벽 5시고요. 원래 4시에 일어났는데 해가 빨리 뜨는 것 같아요. 여기는 포카이도는 여기 사포로 시티 외곽이고요. 오늘부터 완전히 허허벌판 가다가 이제 중간중간에 도시 하나씩 나오긴 하는데 그런 데를 지나갈 거예요. 제 사이트였어요. 어젯밤 포카이도 2일차 시작합니다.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제가 숙소 그 6천 6천엔 쓰지 않고 세이브를 했다는 거. 단지 680엔인가 저녁거리 상가 외에는 비용 지출이 없어요. 단점 말하려다가 말을 못 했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 지금도 모르겠어 소리가 들어갈지는. 아무튼 단점은 괜찮았어. 근데 딱안 좋은 거. 아, 모기가 너무 많더라 병원에온 섬이나 밑에 쪽. 모기들하고는 상대가 안되더라 아주 그냥 집요할 정도로 공격적이더라 그것도 때거리로 비가 오기도 했고 해서 그런 면이 없잖아 있긴 한데 많았어 아무튼 모기들이 그거 외에는 없었어 다시 45분인데 벌써 해가 떠 저렇게 아직까지는 삿불 없이 외곽 외곽입니다 브라카미 넥과 그리니트 아 벌써 다엽이그러 보니까 세븐일레븐 와서 아침 먹으려고 마파두부 아침을 먹어야지 안 그러면 주행을 못하게 들어서 마파두부가 가장 저렴하고 우리 입맛에도 맞고 맵고 매운 게 많이 매운 건 아닌데 딱 우리 입맛에 매운 정도 먹었네. 날씨가 완전 다른데? 저는 지금 그 삿포로의 위성 도시 쯤인 것 같아요 북쪽에 거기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위성 도시도 벗어나는 것 같아요. 안돼! 저 열차가 와카나이에서 오는 열차일 겁니다. 아마 저는 한 4, 5일 걸릴 거예요. 이제부터 여기 12번 타고 가면 돼요. 호들 나오고 막 그럴 것 같아. 아무것도 없는 허 벌판. 진짜 날 것의 홋카이도. 졸려서 안되겠어 졸려서 안되겠어 서운가봐 <laughs> 이렇게 사서 이렇게 바이러미스하고 <laughs> 녹차하고 어렵지는 않은데 <laughs> 시간과 정신의 방향 계속 편지 내가 지금 가고 있는건지 안가고 있는지를 못 느낄 정도로 계속 졸리고 힘들어 죽겠습니다. 여기서 마시고, 마시고 좀 쉬었다 갈게요. 시간과 정신의 방을 헤매이고 있습니다. 분명히 가구는 있는데 거리도 좁혀지는데 바뀌는 건 없어 거의 <laughs> 풍경이. 농촌 풍경 나왔다가 잠깐 이런 약간의 번화가 뭐 반복입니다 그래도 힘든 건 없어 사실 뭐 산이 있다거나 언덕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어서 뭐 육체적으로 힘든 건 아닌데 정신적으로 힘드네 이거는 지금은 비바이로 가고 있습니다 10km 남았습니다 10km 자 시간과 정신의 방이 이렇게 무서운건지 몰랐다요 저의 중간 보급지 자 갑시다 5분 남았네요 오후 주행 시작하겠습니다. 1시 조금 넘었습니다. 1시 10분쯤 됐어요. 1시 10분이 됐는데도 덥긴 더워. 근데 다행히 지금 해가 잠깐 그 구름에 숨어서 지금 바로 출발하려고요. 12번만 쭉, 쭉 타고 가면 됩니다. 다른 걸탈 필요가 없어요. 길은 아주 쉬워요. 맵조차도 꺼버려서. 배터리만 잡아먹으니까. 저는 지금 수나가와에 가고 있어요. 수나가와. 아우, 어, 귀여워. 못 죽겠어. 난도셀 가방 저렇게 메고. 애기들. 저는 타키카와에 가고 있어요, 이제. 여기가 수미카완가 기고 타키카와에 가고 있어요 나는 여긴 줄 알았어 여기로 착각하고 있었어 여기도 꽤큰 도시긴 한데 거기가 좀더큰것 같아 여기도 꽤큰 도시긴 하네요 수미카완가? 수리카완가 저구나 오늘은 어디를 가서 자야 할까요 구름 보이죠? 너무 이쁘긴 한데 이게 저런 구름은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요 그래서 이게 항상 저녁 때쯤에 소나기가 내리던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아까 세탁소에서 그 라운드리 코, 코인 라운드리에서 잠깐 뉴스를 봤는데 날씨가 와카나이 쪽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와카나이 가, 가는 방향 쪽으로 계속 그 날씨가 우산, 우산이 우산 그려져 있더라고 비가 온다는 소리지 그래서 아마 오늘이나 내일 비가 한번 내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나서 2 3일 후부터 날씨가 점점 좋아져 30도 이하로 내려가요 그래서 주행하기에는 훨씬 더 나, 나을 거라는 거 거의 이제 가을 날씨 같은 홋카이도는 오길 잘했어 아직은 더워요 홋카이도 먼저 일 저기 일주를 하고 다시 본토로 내려갑시다 온슈로. 와카나이, 와카나이, 와카나이. 유명하신 분인가? 최종 목적지로 정했던 장소에 도착을 했어요. 홋카이도에서 거의 중심 중앙 쪽에 위치해 있는데. 규모가 있는 도시네. 그리고 앞에 비가 올것 같아. 구름이. 아 큰일 났어. 아 저쪽 사는 비가 이미 내리고 있는 것 같은 분위기야. 여기가 타키카와시야. 타키카와시. 여기가 꽤 규모가 있어요. 도시가. 본종통도 있고, 혼마치, 혼마치가 있는 정도면 규모가 있지. 우리가 그래도 홋카이도에서 삿포로 제외하고 어느 정도 손가락에 꼽힐 만한 규모의 도시인 건 확실합니다. 몰랐어 나는. 그냥 작은 도시일 줄 알았어. 지금까지 지나온 도시들처럼 그냥 조금만 도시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여기네. 아 저기네 있 맥스웰. 그 맥스웰로 가서 볶음밥하고 뭐 가시오 사심인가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298엔 3000원 조금 넘는데 그래서 샀어요 오늘은 그냥 조촐하게 조촐하지도 않네 어떻게 보면 밥이 먹고 싶어서 볶음밥으로 했어요 여기가 오늘 제가 묵을 공원입니다 여기가 완전히 이렇게 아이솔레이트 돼 있는 지역이라 여기 쉬고 있다가 앉아 있다가 아니다. 여 시쯤 넘어서 7 시쯤 그때 해야 될것 같아. 오늘 저는 여기가 아니면은 있을 곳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하루 묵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남한테 폐를 끼치지 않고 조용히 있다 가겠습니다. 옷은 좀 벗어야 되겠다 전망대. 설마 여기에 곰이 나타나지는 않겠지. 오늘 여기서 오늘 하루 묵을 수 있도록 할게요. 사람들도 좀 있으니까 그 사람들 나갈 때까지만 좀 기다리고 줄어들면 그때 여기 어디 이런데 이런데 해도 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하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어, 저는 오늘 이만 음, 줄여야 될것 같아요. 더 어두워지기 전에 어, 파일 정리도 좀 하고 잘 준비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